자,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오. 자, 여기서 미분계수의 정의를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, f' 괄호 앞에 네모, 괄호 안에는 파이 들어가는 거 확인하셔야 되겠고요. 네모에는 h분의 2h니까 2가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야 돼요. 자, 미분하고 파이 넣도록 하겠습니다. 미분 먼저 하시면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하시면 되겠고요. 파이 넣어주시면은 0이죠. 파이 넣어주시면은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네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두 배 하시면 마이너스 2 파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